어머니, 이게 밥솥에 뚜껑을 살짝 열어놓으면 이제 열줄금하고 찹쌀하고 삭는 거예요?
그래 이제 사고. 이따 한번 이렇게 젓고.
음.
그것도 사갔잖아 봐요.
음, 그럼 다 잘 사갔네?
응.
나봐, 이렇게.
야, 물 이래 하나 많이 다 잘 사겠네 뭐.
이렇게 하면 고추장이 맛있지.
아유 뭐 맛이 있을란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냥
그러니까 찹쌀밥을 해서 찹쌀밥에다가 식혜가루를 넣어서
식혜가루를 넣어서 삭혀.
너 언니가 했다면 언니도 너도
삭혀 밥솥에다가.
삭혀. 나는 이렇게 안 했어.
음.
그냥 거기서 해준 대로, 방앗간에서 해준 대로 그냥, 그냥 그대로 해버렸어.
그래 그래 그럼 물을 또 한 양재기 더 부어가지고 한번 고면 고좀 맞추면 이게 고춧가루가 내가 물을 좀 하느라 그래 이래 하는 거지 안 해도 돼.
음, 그러니까.
하면서 좋게 좋지 뭐 그지?
맛이, 이렇게 하면 맛있지.
응. 응.
생각만 해도 맛있겠네.
아이고 많다.
덩어리가 진 거를 곱게 깨줍니다. 어머님, 지금 이거 고춧가루에 뭐뭐가 섞인 거예요?
고춧가루고 그때 저거 미숫가루라니까.
아, 미숫가루랑 같이 섞인 거예요, 지금?
그럼 같이 그래서 막 다 빠갈 때 썩더라고.
아, 고춧가루 빨 때 미숫가루랑 같이?
내가 청국장을 해도 말렸걸랑.
네. 그럼 청국장 가루도 좀 들어간 거예요?
어 그래 청국장 가루도 들어가고 또 맨 그것도 청국장이지 뭐.
어, 어.
가루를 내가 샀어 또 천오백 원 주고. 참 뭐 만 원인가 참.
아, 만 원?
이거 어 이게 왜 이렇게 넘었는가 보다요. 아유 지랄하네 또 이것도 왜 넘어해 또 그래.
<laughs> 지랄하네.
꼭 덮어놔가지고 꼭 안 덮어야 되는데.
이게 찹쌀가루, 찹쌀밥이랑 열질곱이랑 내린 물,
가서 이래.
굵은 소금,
베개 넣어야 될게. 그래 했다 할 때 또.
눈, 눈대, 눈대중으로. 이거 잘 섞으면 돼요, 이제? 또?
그래 응. 가만있어 봐. 이것도 이게 원래 안 빠져.
어, 조청이.
이래만 이제 저기 뭐야. 일단 물을 끓이가 물을 좀 해자. 아이고 힘들어다.
고춧가루가 엄청 빨갛고 이쁜데 화면으로는 색깔이
허예?
어 핸드폰 화면으로는 고춧가루 안 날리게 살살 저을게요.
이제 모두 고추장 안 한대. <laughs>
<laughs> 동네 어르신들이?
그래, 다 안 한대.
어머니 소주
그것만 부어봐봐. 이따, 이따.
일단 한 병 부어볼까요?
내봐, 봐봐. 이따 하글라.
소주를 부으면 뭐가 좋아?
몰라, 곰파고에 안 핀다.
<laughs> 몰라. <laughs> 아, 어머니 색깔이 이뻐졌네요.
어.
맛이 어때?
괜찮네. 금방 먹어도 되겠네, 뭐.
근데
금방 먹어도 맛있어?
미춧가루가,
미숫가루 근데 이게 소금을 좀 더, 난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.
응?
더 달았으면 좋겠어.
매실물 좀 넣으면 안 될까? 그러면 맛도.
그거 넣지 말라더라고.
아, 그래.
매실은 넣지 말라더라고.
어, 방앗간에서?
어.
그럼 이거 다 넣어.
그러니까 다 넣어야 될 것 같아.
넣어.
내가 세, 내가 세근을 했을 때 엄마 이거 한 통을 넣었거든?
내가 넣, 응. 그래. 그거 다 넣어.
거의 이만한 봉지에 넣어주더라고.
응. 응. 다 넣어. 넣고 일단,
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 재료가 어머니 고춧가루 열 근, 고춧가루 열 근, 그 다음에 어, 뭐가 들어갔지?
응? 응. 메주가루.
물엿이
메주가루, 그 다음 한 대, 그 다음에
한 대, 한 대라 그래.
물엿이 십 킬로그램.
물엿이 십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청국장 가루 들어갔죠, 어머니?
그래.
그 다음에 어, 소금.
소금 한, 한 식대, 한 식대라 그래.
그리고 찹쌀 밥을 해서 엿기름을 내서 그 물로.
응.
음,
그래도 그거 끓이길 잘했잖아. 그지?
그치?
그래라도.
그걸 넣으면 맛있어.
어.
음.
그 나중에 가면 이제 그걸 넣으면 이 고춧가루 이게 다 사가, 이런 건 다 삭는다고.
그래, 다 사고. 그래, 아직, 아직은 더, 더 풀어줘야 돼.
이거는 고추장은 돼도 괜찮아.
아유, 저런데 또 전화가 오는데. 그 잘해, 뭐, 이거 주박을 해.
이거 안 그래 흘러졌어. 아버지가 아이고 이러더라.
<laughs>
이건 누구네 거야, 그러면?
니들 거.
우리 거야?
응.
오, 이렇게 많아?
여기를 항아리 큰 거 갖다 놨어.
이제 난 내 평생에 그만이야.
음.
어제 그때 시작 잘했지. 그 여지금 삭히고 하저라.
그럼 나, 나,
아유 저거 왜 하나 했더니 그래도 밥을 일찍 내가
나 있을 때 잘했지 뭐야.
오, 다 떨어진다.
했더니
엄마 같으면 혼자 하지도 못해 이거.
아유 내가 못해. 다 써.